조금만 더 참지. 아이가 쪼그리고 앉아 지렁이를 들여다보고 있다. 아직 목숨이 붙어 가끔 꿈틀대는 지렁이 몸에는 작은 개미떼가 바글바글 붙어있다. 더운 날씨에 피부가 건조해 의식을 잃은 지렁이를 개미 굴 속으로 끌고 가려는지 아니면 살을 조각내 가려는지 분주하다. 조금씩 개미에게 뜯겨나가 흔적조차 없어지겠지. 여기도 약육 강식이 성립되는가 보다. 작은 개미라고 하찮게 봤다가 곤욕을 치른 적이 있다. 이 층으로 올리고 이사를 했는데 목재에 붙어온 붉은 개미가 벽지 틈으로 천장까지 길을 내고 다녔다. 단 음식이나 과자 부스러기가 있으면 용케 냄새를 맡고 꼬여들었다. 개미 매트를 붙여놓아도 당할 재간이 없었다. 아무리 여왕개미라도 매일 알을 낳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들어 오징어 다리를 뜯어놓고 개미를 유인해 아침 저녁으로 털어내고 씻어놓고 반복하였다. 한꺼번에 동료가 없어졌으면 한 번쯤 의심을 하건만 오징어 맛에 취해 죽음의 길로 들어선다. 지렁이는 암수 생식기관이 한 몸에 존재하는 특이한 환형동물로 눈이 퇴화해 진동으로 감지하며 살아간다. 여름철에는 얕은 땅속에 살지만 땅이 얼면 기온 따라 차츰 땅속으로 내려가 한겨울에는 얼지 않는 깊이까지 들어가 생명을 유지한다. 호흡기관이 없는 지렁이는 피부로 호흡을 해 빗물이 고이면 산소를 흡수하기 위해 땅 위로 올라온다. 지진을 미리 감지한 쥐들이 탈출을 시도하듯이 개미가 주로 이사를 가고 지렁이가 땅 위로 나오면 큰 비가 올 조짐이라 한다. 감나무 밑에는 다듬고 남은 채소나 음식물 찌꺼기를 묻어 지렁이들의 먹이가 풍부하여 낙엽 밑을 들추면 지렁이들이 몰려있다. 그 많은 지렁이 중 유독 성질이 급한 놈이 뛰쳐나왔나 보다.
조금 참았으면 될 텐데 그새를 못 참고 뛰어나왔다가 더 건조한 마당으로 내려섰겠지. 마당이 온통 시멘트 바닥이니 파고 들 흙을 찾다가 죽음에 이렀나 보다. 참을성 없이 시멘트 바닥에 나와 죽어가는 지렁이를 보니 아는 얼굴이 떠오른다. 그분은 딸 하나를 두고 이혼을 했다. 더 나이 먹기 전에 새 출발하라는 권고가 있고 나이가 들수록 외롭기도 하여 아이가 둘 딸린 사람과 재혼했다. 딸이 결혼식장에서 곱게 차려입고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신랑 엄마와 손을 잡고 나가 촛불 켜는 모습이 더없이 좋아 보였다. 잔치가 끝나고 한통 낸다는 말에 식당에 모였다. 정말 행복해 보인다는 말에 그분은 전 남편에게 내가 지금 남편이 절반만큼만 했어도, 아니 조금만 더 참았어도 이혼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애들에게 큰 소리 한번 못 내고 안으로만 삭인 세월이 하늘이나 알까? 눈물을 글썽이고 있어 우리는 모두 할 말을 잊고 말았다. 살아가면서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헛된 욕심을 부리거나 조급증을 삭이고 조금만 참으면 저절로 해결되는 일도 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성격이 급하면 잃는 게 더 많다. 아이는 지렁이가 불쌍하다며 쪼그리고 앉아 막대로 개미를 떼어내고 있다. 누구를 살려야 하나. 내 결정에 따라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 밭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지렁이는 번식력도 개미보다 떨어진다는 내 잣대로 지렁이 쪽으로 기울었다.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 지렁이를 땅에 묻어주면 살아날 것 같아 감나무 밑에 흙을 파고 묻어주었다. 아이는 또 다른 놀거리를 찾아 분주하다.